죽었어. 아이, 좀 빼라.
전장의 지배자.
아이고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 더블 킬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제가 지금 현재 플레 1에 0점이거든요. 연승 중인데 지금 7연승? 오늘 첫 게임이기 때문에 팀 잘 걸리면은 계속 연승 이어가는 거고요. 이 판에 트롤 걸려가지고 안 좋기 시작하면은 난처하죠. 한번 믿어봐야겠죠, 우리 팀을? 우리 카서스 사람이 아닌데.
아군이 당했습니다.
Bottom 터졌고 정글 터졌고 카서스 가봐야 뭐 아무것도 못하죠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이건 내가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. 3명, 3명. 아, 이게 카서스 하는 사람들은 팀버스 아니면은 아무것도 못해요.
적이 학살.
답이 없다, 답이 없다, 우리 팀.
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여기서 더 말리면 진짜 못 이겨요. 또 bottom 또 죽겠구만. 아, 위로 팀은 사는 것. 이러면 못 이겨요, 진짜. <laughs> 답이 없다, 첫 판부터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진짜, 트롤.
적이 학살 중.
카서스 0kill 5대 계속 대줌. 레벨 3 차이.
적이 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.
6kill 6death 또 죽었어. 야, 4명 칼서렌.
패배.
아, 왜 맨날 이러지, 시작하면은.
퍼스트 블러드. 아군이 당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딴 건데, 씨. 이거
적에게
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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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야 돼.
처치했습니다.
아, 씨.
아군이
아, 손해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죽었다, bottom.
제압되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따야지. 못 따면 자살하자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이제 킬 줄게.
아군이
아, 그걸 주면 어떡하냐.
당했습니다.
치의 물약 빨고, 이거 해주고. 얼마. 야, 씨. 야, 캐틀님. 이거 치라고.
살전
나는 얘 물고 있을게, 얘들아.
제압되었습니다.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장난치냐. 이거지. 야, 버플했잖아. 내가 얼마나 더 잘해주냐. 죽었어. 어. 아이, 좀 떼라.
전장의 지배자
아이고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 더블 킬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5분 뒤면 역전 나와요. 이러면 져. 이러니까. 아, 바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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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론. 와, 졌다. 씨. 진짜 우리 너무 못한다.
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
집 못 가게 좀 해봐. 그림 하나 만들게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적을 학살
야, 저걸 못 따? 이 게임이 이렇게 오래 갈 게임이 아니거든요? 이거 나 없었으면은 우리 팀 이거 10분 안에 서렌 나왔어요, 진짜. 라인을 운영할 줄을 모르네. 이해도가 없네, 얘네. 분산시켜. 어차피 미드는 이거 밀리는 라인이기 때문에 4명이 bottom 가고 제가 미드 돌고 이거라 뒤 노리면서 하면은 bottom 억제기 붙일 수 있거든요? 아무도 없다. 아무도 없다. 다 따져. 야! 한타 안 된다.
적의 억제기가
와, 내가 3명.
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<laughs> 이거 못 이겨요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더블 스코어인데도 우리가 지는 거 보면은 진짜 못하는 거예요. 얘네 킬 먹고선 몸을 때리거나 누굴 잡아야 할 줄도 모르고, 방금 같은 경우는 제가 이즈 따줬고 탈진 빼줬고 얘 카시 붙잡고 있고 3명에다가 오른 궁까지 뺐는데, 아, 너무 심하다. 야, 진짜 딜 봐라, 딜. <laughs> 이렇게 하면서 슬쩍 하면서 미니언 어그로 빼주고, 이거 뺐잖아요. 이런 식으로 영리하게 텔 타고 오죠? 저는 그냥 죽어야 돼요, 이거.
처형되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<clears throat>
처형되었습니다.
아,
아군이 당했습니다.
다이브다.
아군이
미드 2렙이라서 뭐 할 수가 없어요. 봐봐, 녹잖아요.
당했습니다. 적이 학살. 아군이 당했습니다.
난 너 따야 돼. 오늘 레전드네, 팀운.
아군이 당했.
전령을 그렇게 푼다고? <laughs> 전령을? 무슨 생각으로 게임하는 거지? 이거 그부 너무 심각한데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이거는 제가 아무리 캐리 한다고 해도 지는 게임이에요, 지는 게임. <laughs> 이거 딜 봐봐요. 꽁패 감사합니다.